안녕하세요. 다정이 다감이 인사드립니다. 패러독스를 다 심고 나니까 또 다른 아이를 심어야 되죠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아리엘. 제가 아리엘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분께서 아리엘을 이쁜 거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세요. 그래서 제가 쫄랐어요. 요 아이 달라고. 제가 또 보면 또 달라고 또 쪼르기 많이 쪼르거든요. <laughs> 그분도 아리엘 이런 거 참 좋아하셔서 이렇게 노지에서 키우시는데 이 물 좀 보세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아리엘도 그 언니한테 가지고 왔는데요. 아리엘이 이렇게 한엽스럽고 예쁜 아이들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언니가 또 이제 아리엘 이제 없다고 진짜. 그런데 제가 그 언니한테 아리엘 가져온 것만 해도 한 10개 이상은 된 것 같아요, 이제까지. 지금은 간혹 가다가 이렇게 한두 개씩 올리시긴 하거든요. 그럴 때마다 제가 얼른 다 데리고 온답니다. 요 아이도 제가 한번 심어 볼 거예요. 요 화분에다가 좀 분위기 있지 않나요? 토분인데요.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. 저는 아리엘하고 아리엘 철화를 굉장히 좋아해요, 제가. 그래서 아리엘하고 아리엘 철화만 보면 농장에 가서도 수영하고 이런 걸 보거든요. 근데 밖에 농장에 갔을 때는 제가 이쁜 거를 제가 솔직하게 못 봤어요. 그래갖고 얼굴에 비해서 지금 화분이 작은 편은 맞는데요. 제가 달달 다지려면 화분이 좀 작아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요 아리엘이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네요. 보니까. 뿌리가 굉장히 튼실하고 좋아요. 요 아리엘을 심을 때면 기분이 어마무시하게 좋아요. 그냥 괜시리. 왜 이렇게 기분이 좋죠? 아리엘을 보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. 아리엘 심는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제가 아리엘을 엄청나게 좋아하거든요. 각자 이렇게 키우시다 보면 선호하는 아리엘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이런 다육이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그 이쁜 것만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선호하는 그런 아이만 키우게 되더라고요. 어떤 분은 제 친구죠. 제 친구는 몰로를 엄청나게 좋아해요. 그래갖고 몰로를 거의 한 10개 이상을 가지고 키우고 있거든요. 이게 얼굴이 많이 이뻐져 가지고 제가 몰로 다음에 만나면 하나 달라고 했어요. 제가. 흔쾌히 또 준다고 하더라고요.
오늘 날씨가 덥네요. 더워. 덥고 지금 이제 밥을 볶고 제가 이거를 지금 심고 있는 거거든요. 이게 배가 이렇게 눌린다고 하죠. <laughs> 숨이 차네요, 숨이. 항상 점심을 먹고 이렇게 다육이를 심으니까 이게 배가 접히니까 숨이 차는 거 있죠. 여러분들도 아마 느껴보셨을 거예요, 그런 기분. 그리고 또 애들 오면 또 막 빨리 심고 싶잖아요. 특히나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이렇게 오면 막 빨리 가서 빨리 보고 싶고 빨리 심고 싶어가지고 진짜 그런 마음 충분히 이해하거든요. 요렇게 하나 예쁘게 심었어요. 요 화분하고 나름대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예뻐요. 달달 구워야겠어요. 그리고 한 개는 또 요렇게 집 같은 여기다가 또 심을 거예요. 아까 처음에 심었던 그거랑 화분이 좀 비슷하죠? 집 모양. 여기다가 또 예쁘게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이거를 아리엘은 진짜 달달 구워야 되거든요. 요 아이도 뿌리가 어마무시하게 튼실하고 좋네요. 이분이 아리엘을 진짜 이쁜 거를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는 아리엘하고 아리엘 철화 생각나면 꼭 여기 언니한테 물어봐요. 있냐고. <laughs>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한엽스러운 아이. 예뻐요. 마음에 들어요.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입구가 좁아도 이렇게 제가 아까 심는 거 보셨죠? 입구가 이렇게 좁아도 요 흙을 놓고 탁탁탁 치면 저쪽 안쪽에까지 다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아무리 입구가 작은 거라도 아이들을 이쁘게 탄탄하게 심을 수 있어요. 요래 이쁘게 심어서 얘를 달달 구우면 굉장히 이쁘겠죠, 그죠? 벌써부터 이 아이가 달궈질 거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제가 지금 그 밖에 걸이대에다가도 지금 아리엘을 키우고 있잖아요. 그 아이가 예뻐졌기 때문에 얘도 기대가 되는 거예요. 얘네들은 무조건 밖으로 나가야 돼요. 밖으로 나가야 이뻐지기 때문에 또 자리를 한번 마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리엘은 베란다 안에서 크면 안 되거든요. 진짜 이쁘게 키워요. 제가 옥상에서 아리엘을 굉장히 이쁘게 따글따글하게 키워본 적이 있기 때문에 아리엘은 노숙해서 키워야 돼요.
그래야 이뻐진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예쁘네요. 세상에나. 요렇게 또 요 집 모양에다가 요렇게 아리엘을 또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쁘네요. 이제는 화분을 이렇게 작은 데다가 아이들을 심어서 얼굴을 달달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굉장히 예쁠 것 같거든요. 요 아이들도 자리를 마련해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라 하는 여기 요 패러독스하고 그 다음에 요 아리엘 두 개를 심어 보았어요. 너무 마음에 들고 예쁜데요. 진짜 여기 라코 화분에 심겨진 패러독스, 그 다음에 여기 예쁘게 한엽스러운 아리엘 예쁜 화분에다가 이렇게 집이고 얘도 집이죠. 우연찮게 이렇게 집집이 되었네요. 이렇게 집에다가 예쁜 집에다가 아리엘 두 개를 심어 주었답니다. 얘네들 이제 좋은 곳에 바깥에 베란다에다가 배치해 줄 거예요. 예뻐지는 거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엄마 맨날 질 건데.
엄마 이거 상대가 되냐?
콜라 콜라 우리 집 콜라입니다.
이거 브롤스타즈랑 비슷한 게임이야.
콜라.
그냥 하면은 승리.
우리 집 개냥이 콜라입니다. 개냥이 콜라.
나 그냥 팀전 할 건데.
꼬맹이 때가 귀여웠는데 지금도 개냥이랍니다.
내가 다 해주면 돼. 엄마는 실력 안 해볼 줄 알면서 실력 1위.
개냥이. <laughs> 개냥이 좋습니다. <laughs>
엄마.